병신이군. 네 머리엔 생각이란 게 없어 보여서 생각할 시간을 준 거야. <laughs> 진짜 와, 와. 근데 데이아는 세 방인데 이렇게 모션이 좋은 편 아니어가지고요. 사실상 캐는 거는, 근데 캐는 거는 그런 게 있어. 까방권이, 아, 까방권보다 그게 있어. 어차피 종류미만 잡이라서. 북두는 내 방이라고? 아, 북두 하니까 떠오른 건데, 내가 최근에 술을 먹고 나서 침대에 누워 잠을 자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문득 머릿속에 뭔 생각이 났냐면, 원신 캐릭터가 직장 상사면 어떨까야? 딱 그 생각이 갑자기 든 거야. 만약에 직장 상사를 생각하면은 내가 생각하기에 제일 괜찮은 직장 상사는 진짜 북두. 뭐랄까, 그 내가 사고 쳤을 때 북두는 아유 새끼야, 아유 뭔 또 그렇게 사고를 치냐 하면서 그 등짝 한 대 때린 다음에 그냥 같이 해줄 것 같아요. 얘가 스토리에서 나오는 뭐 리더십이나 애들 따르는 거 보면은 되게 잘할 것 같은 스타일인데, 문제는 북두의 단점. 회식 자리 가면은 그날은 살아 돌아갈 생각하지 말아야지. 예. 이게 직장에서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술자리를 가지는 순간 이제 그 나만 조져지는 게 아니야. 그냥 주변 애들 그냥 싹 다 그냥 조져지는 거지. 뭔가 은광이면은 내가 사고를 쳤을 때 되게 의아하다는 듯이 나를 바라볼 것 같아요. 내가 너 이걸 실수로 했다고? 나는 너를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하면서 그렇게 가져갈 것 같은? 뭐랄까, 능력이나 그런 가치를 중시를 하잖아. 그래서 직장 상사면 좀 많이 빡셀 것 같아요. 나히다가 만약에 직장 상사잖아? 나히다면은 얘는 뭐랄까 진짜 나를 앉혀놓고 그걸 틀렸단 말이야? 다음번에 그러면 안 돼. 하지만 이렇게 문제가 되면은 이걸 요렇게 해야지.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면 또 안 될 거야 하면서 한 이런 식의 타이름을 1시간 동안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나히다는. 엄청 하드하게 혼내는 거 아닌데 그 1시간 동안 그냥 계속 되게 엄청 타이르는 거지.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지, 이것도 중요해, 이렇게도 하면 안 돼, 그런 식으로. 방랑자가 괜히 나는 게 그런 이유가 아닐까? 그 자리에서 빨리 도망가려고? 비슷한 느낌으로는 이제 진이 있긴 한데, 진은 그래도 어느 정도 타이름과 혼내는 거에 반반 그런 느낌? 엄격하게 타이르긴 타이르되 그래도 이제 그거 하고 나서 바로 넘어가는. 타이르다가 도와줄 듯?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은 내가 할게! 그렇기도 하네. 진은 이제 아, 그걸 실수를 했다고? 아, 괜찮아. 내가 지금 할 수 있을 거야 하면서 진이 도와주는 건가? 그럼 좀 오히려 난 되게 미안할 것 같아. 진짜 진짜 너무 내 직장 상사가 그러면 너무 죄스러울 것 같아, 나는.
파루잔? 아니, 이거를 실수했단 말이야? 나 때는 이거 실수했으면은 입사도 못했어. 근데 뭔가 파루잔은 이런데 그와 동시에 내가 뭔가 신식 문물로 뭐 문서 빠르게 하거나 하면은 옆에 와가지고 어? 이거를 이렇게 빨리 했다고? 야, 요즘 세상 좋아졌네 좋아졌어. 나 때는. <laughs> 아야토는 부하 직원 빡세게 굴릴 것 같다고? 아야토가 직장 상사면은 나한테 업무를 줬을 때 무슨 의도의 업무인지 모르겠어. 그냥 얘가 지시를 했을 때. 근데 이걸 하다 보면은 대박을 쳐. 아야토 뒤에서 역시 잘 되고 있군요. 그런 겉모습이나 되게 진지한 캐릭터다 보니까 사람 막 웃으면서 할 일 다 해. 아야토는. 그러다가 이제 실수하면은 이걸 실수를 했다고요? 내가 생각하기에 진짜 최악의 직장 상사? 오히려 이토는 아니에요. 이토는 상사가 무능할 뿐 사람은 좋아. 그래도 이제 으쌰으쌰 하는 그건 있으니까. 더군다나 얘는 부하 직원 말 잘 듣거든. 유능한 부하 직원이긴 하지만 부하 직원 말을 되게 잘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라타키파가 돌아가는 거 있긴 하지만, 근데 누가 제일 무섭냐면 얘요. 일단 알탐은 얘 성격상 자기 혼자만 일하긴 해. 근데 내가 만약에 실수를 하잖아? 같이 일하다가 막 실수를 했어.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러고 있다가 병신이군. 네 머리엔 생각이란 게 없어 보여서 생각할 시간을 준 거야. <laughs> 진짜 와, 내 자존심인 자존감 다 개박살 나는 거지. 와, 나 진짜 그날 울 것 같아요. 미코? 미코는 잘하면 정말 잘 막 잘했다고 엄청 칭찬해주고, 못하면은 웃으면서 아, 여행자야 너 일 그따구로 할 거면은 사직서 쓸래? 이럴 것 같습니다. 아, 엄청 돌려먹는다고? 야, 그럴 수도 있겠다. 야, 그래. 동료 직원이면은 재밌을 만한 타입 누구 있을까? 딱 가무는 명백한 그 사수상. 내가 부사수고 가무는 사수예요. 그래가지고 가무는 이제 잘 일할 때 괜찮아. 일할 때 정말 가무랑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사수가 퇴근을 해야지만 나도 이제 그 같이 가든가 하는데 사수가 퇴근 안 해. 그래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한두 시간 계속 그 추가되는 거지. 저는 직장 상사보다는 얘는 그 사수 느낌이거든요. 말 걸기 질문하기는 되게 굉장히 어려운데 물어보면은 알려줄 거는 다 알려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막 회사에 그런 소문 도는 거야. 이 선배 맨날 그 퇴근하면은 뭐 클럽 다닌다, 아니면은 뭐 어디 막 돌아다녀가지고 술 엄청 마신다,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선배 끝나면은 봉사활동 다녀. 아니면은 막 집에 가가지고 막 스펙 개발해.
요이미야 같은 경우에는 왜 드라마나 미디어 보면은 그런 캐릭터도 있잖아. 엄청 활발한 그 사무실의 분위기 메이커. 말은 많긴 한데 그래도 일 할 거 다 하면서 그 분위기 띄워주는. 우리 아들내미는 으쌰으쌰 해가지고 열정은 파이팅 할 것 같긴 한데요. 예, 힘들 것 같습니다. 같은 동료로 하기 좀 미안한 그런 캐릭터긴 하지. 아, 베넷은 일하다가 이제 블루 스크린 뜬다고? 이러다가 이제 아! 저장해야지 한다 갑자기 팟! 어우야. 방랑자가 직장 동료면은 왜 동기 중에 싸가지 없는데 능력은 엄청 뛰어나가지고 할 일 다 하는 애들 있잖아. 딱 주변 평판은 좀 안 좋은 편인데 그런 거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자기 할 일 다 하고 다 끝내고 칼퇴하는 애. 방랑자는 딱 프리랜서 상이다. 각청은 이제 딱 드라마 미디어에 나오는 직장 동기 애들 있잖아요. 동기, 이게 직장 여자 동기. 주인공이 힘들어 하면은 옆에서 제일 걱정하고 서포트 해주는 애들 있잖아. 딱 각청은 뭔가 그런 이미지야. 츤데레상. 야, 근데 야, 생각 외로 진짜 체형이 성인 캐릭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직장 상사 느낌 나는 캐릭터 있다. 야, 얘는 부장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얘는 진짜 부장이야. 도부장님. 뭔가 그 도리아한테서 느껴지는 아재의 상이 있어요. 형용할 수 없는 그 아재의 느낌. 막 되게 능글맞는 아재들 있잖아. 월급을 넘겨라. 후임. 후임은 야, 자, 후임하면 딱 떠오르는 캐릭터 얘 아닐까? 후임. 딱 내가 사수 올라갔을 때 딱 불사수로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캐릭터 미카. 모르지만은 배우면 확실하게 하는 그런 신참들. 노엘은 뭐랄까 좀 마음 아파요. 인턴이야. <laughs> 진짜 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인턴이야. 이제 회사 내에 비리 있어가지고 인턴에서 안 올려주는 거지. 키라라는 직장 동료나 그런 느낌보다는요, 페덱스입니다 하면서 이제 와가지고 이제 결제받고 쑥 주고 아 안녕히 계세요 하면서 쓱 가는 거지.